얼굴 보자. 얼굴 보자. 벨트 이거 있지. 벨트를 안 하고 이걸 다 그냥 벨트 했어요. 오버 떠는 것 같아서.
이 층입니다.
연락이 안 되는데 어떡해. 아, 귀여워. 카와이. 너무 모자랍니다. 여기가 되게 밴딩이 두꺼워서 얼굴이 작아 보여. 산 써져 있고 화장이 엄청 잘 나오네. 잘 먹겠습니다.
둘이 같이 해보자. 시, 시, 시작. 이빨 사이키 스파게티. 어, 맞네.
아 뭐야, 아까 언니 혼자 해봐.
이빨, 이빨 사이키 스파게티. 나 잘하지?
어.
<laughs> 당황했어.
이건 화면상은 괜찮다. 근데 이거 모자 되게 귀엽다. 이거 후기를 한번 남겨볼게요. 다이어트 할라 했는데. 이타다키마스. 파스타 치즈 파운드.
퍼파치?
음.
냄새가 지리네. 매우면 나 못 먹어.
음. 잘하네.
아, 너무 매운데?
아, 뭐 맛있다.
도망을 잘 치는 도진이. 이게 진짜 재밌어. 여기 막 이거 평택 도민 맛집 아니야, 사실은? 우리가 평택 도민 맛집. 햇님이랑 까먹고 싶어.
아니야.
와.
명령하지 말아달라.
명령하지 마라.
이건 따라한 게 아니라 나는 그냥 한 소리네.
아니야, 따라한 거야.
재밌었는데?
응.
개맛있는데?
아니야. 살짝 좀
음. 어, 냄새 지려.
조금 더.
음. 불가 그치. 블프 기념 옷을 사봤어요. 이 두 개가 십만 원도 안 하다니. 뒤에도 이런 모양이 있고 너무 예쁜데? 위에는 프리 사이즈고 아래는 S 사이즈 했어요. 투웨이고
바지. 모자 통이 넉넉해서 좋아.
여기 팔에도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고 밴딩도 핑크색. 여름 바지를 하나 담았는데 이만 원. 원래 십만 구천 원짜리. 이런 디테일. 이것도 S.
별로 지났네. 여러분 저 임플란트 하고 왔어요. 근데 이게 그 모양이랑 색이 완전 딱 맞지 않아서 임시치아거든요. 그래서 이 주 뒤에 다시 진짜 붙이는데.
그걸 개들었네. 화장은 안 했고요. 술 먹으러 나가는데 화장은 버스에서 하려고요. 이렇게 입었어요. 아니, 비니 샀지롱. 맛있다, 이거.
뭔가 지금 반반 갈라치기 됐어. 뭐야?
귀엽지 않아?
오!
뭐야, 이런 서프라이즈! 와, 뭐야! 거가서도 내 생각을 하다니.
야, 이거 안 끊어지는 거 진짜 좋다.
그치? 돼 있는 거 있잖아.
아, 자연이가 준 거지. Recycle 얼마나 좋아. 또 내가 또 어디 가서 너 생각나서 뭐 사면 여기다 줄게.
뭐야?